스가랴 선지서는 기록된 시대적 배경과 주제에 의해 크게 제1장부터 8장과 제9장부터 14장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이 중 전반부 1장부터 8장은 스가랴보다 약 2개월 전 활동을 개시한 학개 선지자의 책망과 촉구로 이제 막 성전재건 공사가 다시 재개된 지 한 달 조금 넘은 때로부터 성전 재건 공사가 재개되어 약 2년이 경과함으로써 성전 재건 공사가 절반 정도 진척된 때에 주어진 계시로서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것을 그 기본 주제로 합니다. 그에 반해 후반부 제9장부터 14장은 제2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약 40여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때를 시대적 배경으로 하여 주어진 예언으로서 겸손의 왕이자 참 목자이신 메시아를 중심한 선민의 복된 종말론적 미래에 대한 비전을 그 기본 주제로 합니다. 그리하여 후반부는 그 내용적으로는 전반부의 성전 건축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배경적으로 보면 성전 건축과 연관이 없지는 않습니다. 스가랴 당시 포로귀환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고에 따라 성전 건축만 완료한다면 이방인들의 핍박이 완전히 사라지고 황폐해진 땅도 다시 회복됨으로써 자기들은 다시 번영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이미 40여 년이 흘렀건만 비록 이방인들의 핍박이 완화되었다고는 하나 여전히 핍박은 계속되고 있었고 선민의 번영과 평안이 실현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도 회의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본서의 후반부에 계시를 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당면한 현실로 일희일비하지 않고 영광스러운 미래의 비전을 바라보며 그 신앙을 굳게 하기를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1절부터 7절까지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민족에 대해서 가만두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시면서 이스라엘을 안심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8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빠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난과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쉽지 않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영원한 안식에 들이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눈앞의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놓치지 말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담대하게 살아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 있느냐고 이스라엘처럼 되물을 것이 아니라 오늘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믿고 흔들리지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성전이 지어졌으나 여전히 이방인의 핍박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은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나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 우리도 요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반드시 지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녹록지 않지만 지금 처해진 현실 속에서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말씀대로 이 신앙의 걸음을 걸어나가 결국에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